자, 일단 여러분들, 어, 오늘 이제 에반 육성기 종지볼 찍는 날입니다. 저번에 이제 에반이 조디악 레이가 또 상향이 됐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신남이를 블랙하트를 끼고 오랜만에 풀 전력 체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찬스의 배지 만약에 나오면은 누구 켜줘야 되지? 뭘 안 나올 건데 생각을 하냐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여러분. 나올지 안 나올지 어떻게 알아요? 아니, 나, 나올, 나올 수도 있지 이게 또. 아, 요 자리에다가 어... 아, 장갑에 이게, 아니 너무 코어칸이 없다. 야, 자동회복 그냥 없이 가자 그러면. 코어칸 돈 주고 열자고? 아, 씨, 고민되네. 네, 뭐 십억, 십억 매소야. 빠! <laughs> 아니, 곰마 잡고 이거 결정석으로 다시 이거. 야, 이거 맞는지 모르겠다. 어? 와, 이거 깨면 검맨솔플 세 캐릭이다 여러분. 진짜 약간 좀 웅장해지는데?
여기서 잠깐, 나는 주인님의 메이플스토리 캐릭터에 대해 설명하러 온 페페노에야. 이천이십이 년 사월 기준으로 명훈님은 이백칠십오 레벨 제로 클래스, 이백칠십오 레벨 에반 신남, 이백팔십 레벨 호영 띵우니우시다. 이렇게 세 캐릭터를 키우고 있지. 뭐? 다른 캐릭이 더 있지 않냐고? 다른 캐릭들은 나도 모르겠어. 명훈님의 첫 번째 검마 솔플 캐릭터는 본캐로 키웠었던 제로 클래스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밸런스 패치를 받기 전에 제로로 오십구 분 삼십 초 만에 솔플에 성공했지. 그리고 명훈님의 두 번째 검마 솔플 캐릭터는 진짜 본캐인 셋째 호영 띵우니우시다야. 제로로 솔플을 하고 약 삼 주 뒤 육 점 오 호영으로 전섭 최초로 호영 검마 솔플에 성공하게 되었지. 마지막으로 오늘 검마 솔플을 도전할 에반 신남이야. 캐 결정부터 세렌 격파까지 많은 애정을 담아 키웠던 우리 신남이 이번에 에르다 노바의 쿨 타임 감소, 도라와의 쿨 타임 삭제, 조디악 레이의 발동 난이도 완화 등으로 에반이 많은 상향을 받았어. 우리 신남이는 과연 검마 솔플을 할 수 있을까? 그럼 다들 영상 재밌게 봐줘.
자, 그러면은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버플이 준비 완료됐고, 아크플러스 go! 히오스 go! 히오스 나이스! 자, 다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신남이 고마워서 솔플 시작합니다. 자, 두 개 딱 뭉치면은 한 번에 가자. 자, 내려와. 오케이. 여기까지. 야! 와, 히오스에다가 아크버프 너무 좋았다. 나머지 까자. 와, 이거지. 어? 어우, 피해줘. 어우, 피해줘. 어우, 피해줘. 어, 무적기. 빵. 오른쪽으로 유도. 오케이, 나이스. 다시 왼쪽으로 보면서 띠로리로리로리로로. 자, 두 명 겹쳤을 때 여기서 드래곤 브레이크로 마무리. 이 phase 깔끔하게 갑니다. 와, 좋아요. 고대엄이 안 썼다고? 뭐야, 고대엄이 안 썼었어. 야, 엠브이피 슈퍼파워도 창고에서 안 가져왔다. 아니야, 괜찮아. 그런 건 괜찮아. 깐추룰로 극복한다는 마인드. 자, 삥나도 여러분들 저 조디악 패치 때문에 괜찮습니다. 조디악 벌써. 와, 중앙까지 오늘 패턴도 좋은데? 어, 도망쳐!
자, 이번이 조금 많이 위험해. 그냥 의지 쓰고 위쪽. 아, 와, 말 뭐야? 아, 씨야, 오케이. 어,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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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살았네. 컷. 깔끔한데요? 어, 어, 풀데카 좋고 좋고. 여기서부터 이제 에반이 장점. 우리 설치기로서 골을 팔 수 있다. 자, 이번에 뭐 블링크로 그냥 안전하게 사는 게 낫겠죠? 검마 좀 끌어자. 렉 뭐야! 뭐야! 어, 너 살았어! 어, 뭐야! <laughs> 렉 뭐야! 아니, 클라이언트 브레이크를 여기서 당할 뻔했네? 원경이 지켜보겠다. 자, 그리고 텔포 쇽쇽. 자, 일단 시나미 아주 좋습니다. 열심히 한 중. 오케이. 와, 서브렉 때문에 안 풀린다, 저주. 아! 가면 안 됐어. 안전하게 했어야 했어. 이거는 내 실수다. 아, 풀데카 까비. 아, 이왕 어차피 풀데카 못하는 거 파괴 그냥 마구마구 맞으면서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그냥 이 콩을탄 맞으면서 좀 해야겠어요. 맞아버려. 오케이. 오래 좋아. 와, 이거지. 이 파괴 쩔더라. 자, 지속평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계속 쪼꼬미를 맞아주게, 맞아주겠습니다. 아, 검맨이 진짜 빡세긴 빡세네. 피통이 너무 많아. 레벨. 오! 아, 사색 들어갔다. 오케이. 방어막 녹여버려. 캬, 사패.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제 버프 리필할 것도 좀 리필하자. 어, 여유로워요, 여유로워. 아, 근데 이제 길스가 빠지거든? 이제부터가 좀 문제긴 해. 이게 발동. 오, 뭐야? 이거밖에 안 들어가? 아니, 잡을 수 있겠지, 그래도? 호행이 하다가 또 이렇게 오니까, 어? 좀 시원찮아 보이네. 아, 근데 이 방어막을 다 까면 또 새로운 방어막이 리필돼. 이렇게 겨우 까고 겨우 까고 이 반복. 데카 잘 지키면서 침착하게 하자. 어, 뭐야? 방금 뭐였어? 내가 검은색 발판이 안 있었나? 아, 스오마 쓰면서 <laughs> 앞으로 커맨드 때문에 엎드려 버렸어. 어, 엎드리지 마. 어휴. 아, 나 이제 이것까지 신경 쓰기, 신경 쓰게 돼버렸어. 검마솔플 진짜 집중력이, 어? 많이 소요가 되는구만. 아, 손목 아파. 아, 손목 좀 보자. 피아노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친다. 한 시간 동안 피아노 치는 중. 드디어 이제 새 캐릭 검마 솔플이 눈앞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자!
뜨면 만원 키키으.
자, 신남이도 드디어 여러분들 검맵사 솔플에 성공합니다.
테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한 개 뜨면 백.
클라스 신남이 호행이까지 세 캐릭을 드디어 성공합니다. 와, 우리 신남이 고생 많았어. 음, 쌈쌈 쌈쌈 쌈쌈. 아, 좋아요. 제발 진짜 이렇게 하고 나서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나와야 된다 생각해 나는.
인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엄마 삼 캐릭
원경님 검법사 오십오 번째. 와, 장세 배지 또 안 떴어. 아. 자, 몇 번 잡았죠 이제? 어! 육십사 번!
키읔 어림도 없지 뿡뿌루 뿡뿡.
육십사 번 잡았는데 씨, 창배시 없어. 이 존망게임. 영환볼이랑 검환볼이랑 눌공은 두 개랑 결정석. 결국엔 블랙하트 유지 비용만 나왔네요. 예. 아, 검맨솔플 결정석 십사억. 이번에 콘텐츠 투자 비용 오 차 코어 매트릭스 늘리기 이거 십억이랑 블랙하트 시청자분들 그때 저번에 받은 거긴 한데 지금 시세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예, 아, 개같이 적자 봤습니다. 이거 맞냐? 그러면 연탐으로 한번 가볼까요? 호행이도 검마 솔플 한번 갈까? 바로? 검맨 연탐 솔플로 갑니다. 예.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연탐 검마서 솔플. 예, 빠른 파타 그냥 먼저 미치고. 야, 여기서 파타! 야, 뭐냐 이거? <laughs> 아, 좋습니다. 아, 그때 단 세 번이면 끝난다. 어? 빠타! 컷! 이거지! 두 마리 컷. 아, 창세 패치 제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제발. 아, 이렇게 보상이냐. 그냥 먹자 형님들 데리고 가서 회수나 했어야 되는데 이게 맞냐 이거 진짜. 야, 제로도 한번 해보자. 제로 오랜만에 한번 가봅니다 여러분. 어, 씨발, 극딜 뭐야? 반피. 이것이 나의 한계인가? 아, 이런. 이거 좀 써라 흰색아. 아, 흰색 뭐해? 아, 잠깐만. 어? 어, 아, 아, 진짜 지랄, 아. 어, 씨, 푸딜, 아. 단 하나? 아니, 이거 계란으로 바위치기잖아. 어? 아, 씨발. 아, 제로 하기 작같다, 이거, 여러분. 까리는 맛대가리가 없어요. 극딜이 없어.
두메템 끼고 검마 잡기 미션 아깝게 실패하셨네.
나의 전력이었다고. 두매템이 아니에요. 전력 풀템이었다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 새벽까지 열심히 노력을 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신남이랑 호행이, 아, 검마스프, 그리고 제로까지 이렇게 삼 캐릭을 마치게 됩니다. 아주 나이스. 다음 목표는 컴백까지 한번 또 끌어올려볼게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뿅봐.